다윗의 모든 면이 위대해서 다윗이 위대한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베들레헴 시골에 목동이 어떻게 왕이 되겠어요? 베들레헴에서 양치던 시골 소년이 어떻게 왕이 되겠냐고요. 사무엘 하를 읽어 가실 때 다윗이 무엇을 잘했는가에 집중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 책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를 잘못 알 수 있어요. 다윗이 뭘 했는가 이걸 보기보다는 우리 같은 죄인에 불과한 다윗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고치시고 어떻게 보호하시고 어떻게 세우시는지 그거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는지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문장의 주어가 다윗인데요. 그러면서 다윗으로 읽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사울이 죽고 난 뒤 다윗은 아말렉 사람들을 물리치고 돌아와 시글락에서 2일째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그럼 맨 앞에 사울이 죽고 난 뒤 이런 말이 붙었어요. 이건 아마도 이런 뜻이겠죠. 이제껏 사울의 시대였지만 이제 그 시대는 끝났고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 새 시대가 열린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성경에서는요, 종종 이렇게 누가 죽은 후라는 표현으로 이 새 시대의 역사 이야기를 펼쳐놓고는 해요. 여호수아서는 누가 죽은 후의 이야기일까요? 모세겠죠. 정말로 그런가 한번 보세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를 보좌하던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문장에 두 사람의 이름이 다 있네요. 뭐 간단하게 보면 이거잖아요. 모세가 죽은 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이 말씀에는 단절이 있어요. 그리고 계속이 있어요. 이게 바로 역사의 속성이기도 합니다. 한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그 사람과 관련된 역사는 단절이 되지만은 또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역사는 계속이 되죠. 이 땅의 역사에 큰 족적을 남겼다 하더라도 우린 죽습니다. 그런다고 이 역사가 끝이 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사람은 유한하기 때문에 역사 내내 셀 수 없이 많은 단절이 있어 왔어요. 그러나 역사는 창세부터 지금까지 계속 되어 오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마치 세상의 중심인 양 착각하기도 하지만은 그 사람도 결국 흙으로 돌아가고 하나님의 역사는 역사대로 흘러갑니다. 역사의 시작과 끝을 아시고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영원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영원하시다라는 것과 우리 이 피조물이 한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동시에 제대로만 인식하기만 해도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해질 거예요. 이것만 우리가 제대로 알아도 하나님 앞에 불손하게 할 수 없단 말이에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만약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영원으로 데리고 가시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에게 영원도 허락하실 것이라는 걸 우리가 어렵지 않게 짐작할 수 있어요. 당연히 영원히 함께 있을 수 있도록 하시지 않겠습니까? 사울의 시대가 단절이 되어도 다윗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는 거예요. 사울의 죽음을 듣고 나서는 다윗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 죽었는데 다윗에게 사울은 첫째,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둘째, 미갈의 아버지, 즉 장인어른, 셋째, 나를 죽이려고 쫓아오던 핍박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나를 기준으로 다른 사람의 여러 속성을 정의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정의에 우선순위가 어떻게 매겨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을 대하는 게 달라지는 거예요. 다윗은 자신의 기준으로 사울을 바라볼 때 장인어른이고 핍박자였지만은 그동안 사울을 향한 다윗의 언행을 보면 다윗은 사울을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로 가장 크게 인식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다윗은 늘 일관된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었어요. 다윗은 소식을 전한 그 젊은이에게 말했습니다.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이 죽었다는 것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 제가 보니 그가 이미 엎드러진 뒤라 살아날 가망이 없어 보여서 다가가서 그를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머리에 있던 왕관과 팔에 있던 팔찌를 벗겨 이렇게 내 주께 가져왔습니다. 아말렉 사람은 사울이 자기에게 명령을 해서 자신이 사울을 죽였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사울의 최후의 모습과는 좀 달라요. 결과를 보면 사울은 결국 자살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말렉 사람이 하는 말은 자신의 공로를 크게 보이려고 거짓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아말렉 사람은 다윗이 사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왕이 되고 싶어서 안달이 나 있는 사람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왕권을 상징하는 그 사울의 물건들을 가져다가 다윗에게 바치면은 다윗이 크게 포상을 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요, 참 재밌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심지어 이런 사람의 욕망까지도 다윗 왕을 세우는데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거예요. 포상과 인정의 목마른 이 아말렉 사람이 아니었다면은 어떻게 사울의 왕관과 팔찌가 다윗에게 올 수 있었겠어요? 참으로 하나님 하시는 일은 놀라워요. 늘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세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가 항상 판단하고 나면 뒤돌아서 쑥스러워지기 마련이에요. 잘 보세요. 근데 다윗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자기 옷을 잡아 찢었습니다. 그와 함께 있던 모든 사람들도 자기 옷을 찢었습니다. 그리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들과 이스라엘의 집이 칼에 쓰러진 것으로 인해 저녁 때까지 슬피 울며 금식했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죽음으로 인해서 오히려 자신이 왕이 될 가능성이 더 높아졌는데도 불구하고 사울의 죽음 앞에서 슬피 울며 금식하고 있어요. 잠언에요, 이런 게 있어요. 지혜자의 30가지 말씀. 그 중에 이제 28번째 말씀이 바로 원수가 쓰러질 때 우리가 어떤 마음 가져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이에요. 내 원수가 쓰러질 때 좋아하지 마라. 그가 걸려 넘어질 때 네 마음에 기뻐하지 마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보고 기뻐하지 않으시고 그 진노를 네게로 돌이키실지 모른다. 하나님께서는 누군가가 쓸어 넘어졌을 때 그것을 좋아하며 또 다른 죄를 짓는 거를 막고 계시는 거예요. 뭐 세상에 뭐 미운 사람도 있고 심지어는 정말 없어졌으면 좋겠다 이럴 만한 사람도 있을지 몰라요. 근데 어떤 죽음 앞에서도 우리가 좋아해서는 안 돼요. 사람의 죽음 앞에서 잘 죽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누군가의 죽음을 바라지도 마세요. 저는 호상이라는 말도 싫어해요. 세상에 호상이 어디 있어요? 그런 말도 함부로 하지 마시고, 우리는 모든 생명 가진 자들의 회개를 위해서 중보기도하라고 이 땅에 세워진 거지 원수의 죽음에 박수치라고 세워진 사람들이 아니에요. 믿는 사람의 생명도 믿지 않는 사람의 생명도 모두 하나님 손 안에 있는 거예요. 그 생명이 시작되고 끊어지는 것도 모두 하나님께 달려있는 겁니다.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고 가까운 사람의 죽음에 오열하면서도 먼 데 있는 사람들의 죽음에는 오히려 무관심하고 원수의 죽음에는 고소해하는 그런 잔인함을 가지고 있어요. 누군가가 죽어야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이고 그 죽음에 대한 평가를 하더라도 그거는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에요. 우리는 원수의 죽음까지도 애도하는 이 다윗에게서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다윗이 사울의 죽음에 슬피 울고 금식했던 더 큰 이유는 따로 있었던 것 같아요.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젊은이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어디 출신이냐? 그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외국 사람 아말렉의 아들입니다. 다윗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감히 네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사람을 죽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느냐? 그러고는 다윗이 자기 부하 가운데 하나를 불러 가까이 가서 저 사람을 죽여라 하고 명령했습니다. 그가 그 젊은이를 치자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내가 어떻게 감히 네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사람을 죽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물어요. 아니, 다윗도 사울을 죽일 기회가 여러 번 있었지만 사울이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사람이라는 이유 때문에 죽이지 않았잖아요. 자신의 감정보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위에 두고 있었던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할 때 가능한 일이거든요. 결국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사울을 죽였다는 그 주장을 하고 있는 이 아말렉 사람은 처형당하고 맙니다. 이 광경을 보고 있던 다윗의 부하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자신을 괴롭히던 사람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도 기뻐하기보다 이스라엘의 수치로 여기면서 울부짖는 모습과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며 너무한다 이랬을까요? 아니면 존경스럽다 그랬을까요? 다윗이 자신을 괴롭혔던 사울에 대한 기억과 그로 인한 괴로운 감정만 가지고 있었다면 이렇게 행동하지 못했을 거예요. 사울이 자살을 했건 아말렉 사람이 죽였건 상관없이 잘 죽었다 뭐 그랬을 거 아니에요. 다윗은 자신의 감정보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사람을 함부로 해하여서는 안 된다는 그 기준이 더 확고했기 때문에 사울 왕이 죽은 것에 대해서 기뻐하지 않았던 거예요. 감정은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 그거에 따라 살다 보니까 일관성이 없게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런 마음 자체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부어주신 것이라고 생각해요. 이 기준을 끝까지 따라가는 이 마음까지도 하나님께서 다윗의 심령에 부어주신 거라고 생각해요. 진짜 마음을 부어주신 거예요. 주변에 있는 부하들이 보기에도 그렇게 진정으로 애도하는 다윗이 아, 역시 다음 왕이 되겠구나. 정당성이 합법성이 갖춰지고 있는 거예요. 인간 왕 한 명이 바로 서게 하시려고 세밀한 부분까지 신경 쓰시는 하나님을 보세요. 무엇 하나도 다윗이 자신의 죄성에서 우러난 것으로 함부로 행동하지 못하도록 항상 수정하시고 진짜 마음을 부어주시고 기다리게 하시고 오점이 없도록 이렇게 만드시는 이 하나님의 섭리를 보세요. 인간 왕 한 명이 바로 서는 데에도 이렇게까지 세밀하게 신경 쓰시는 하나님이신데 죽으실 때 왕이라는 명패를 달고 죽으신 예수님을 영원한 왕으로 세우시는 데까지 얼마나 큰 관심과 세밀한 개입과 인도하심이 있었겠냐고요. 지금 그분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거든요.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다는 걸 생각해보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분의 소유된 백성으로 하나님의 귀한 아들과 딸로 서갈 수 있도록 세밀한 부분까지 분명히 신경 쓰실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다윗을 인간 왕으로 세워가시는데 시간 시간마다 사건 사건마다 섬세하게 다루셨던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영원한 왕이 될 수 있도록 섬세하게 다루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도 그렇게 다루고 계신다고요. 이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그 섬세한 인도하심에 따라 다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부족해도 이 하나님께서 완전하시기 때문에 그 품에 안겨 완전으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 형제 자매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